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전도사 봉하순 인사드립니다. 성도 여러분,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시죠? 우리가 성탄절 하면 혹시 무엇이 생각이 나세요? 예수님 오셔서 기쁜 날? 아니면 우리 아이들은 선물 받아서 행복한 날? 아, 저는 어, 고등학교 시절에 수북히 쌓인 눈을 밟으며 새벽송을 돌던 때가 생각이 났습니다. 어, 새벽송이 끝나고 나면 어, 각 가정들에서는 준비해 주신 호박죽, 떡국, 팥죽 등을 먹으며 어, 행복했던 시절이 생각이 납니다. 요즘 우리나라에서는 성탄절에 즐겨 먹는 음식이 뭐가 있을까요? 딱히 떠오른 생각이 없더라고요. 요즘은 각 가정에 선물할 때 케이크들을 많이 선물하고 있지요. 그래서 저는 오늘 어, 성탄절에 우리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누구나가 남녀노소 함께 먹을 수 있는 음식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어, 아주 부드럽고 달콤하고 맛있는 닭다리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준비물로는요, 어, 닭다리 하나에 보통 팔십에서 백 그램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닭다리 사백 그램에 우유를 좀 준비했습니다. 우유, 간장, 맛술, 소금 약간, 그리고 올리고당. 특별히 저는 오늘 올리고당 반, 그 다음에 꿀을 한 스푼 넣어보기로 했습니다. 닭을 고를 때는요, 요렇게 통통하고 잘생긴 닭을 한번 준비해 보세요. 그리고 닭을 깨끗하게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그리고 닭다리를 씻고 난 뒤에는 앞뒤로 칼집을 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양념이 잘 배이고 나중에 익었을 때 더 맛있게 됩니다. 그래서 다 준비한 닭다리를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여기에 우유를 한번 부어주세요. 우유를 붓는 이유는 이 우유가 잡내를 제거할 뿐만 아니라 또 육즙을 부드럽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우유를 품은 닭다리가 됩니다. 이거를 한 십오 분 정도 재워두세요. 그리고 이제 우유를 우유에 담갔던 것을 깨끗이 씻어야 돼요. 깨끗이 씻고 난 뒤에 요것을 타올로다가 한번 깨끗하게 정리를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은 물기가 좀 없어지고 양념이 잘 뱄니다. 그리고 제가 준비한 닭다리입니다. 여기에 양념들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먼저 간장입니다. 그리고 준비한 것, 그 다음에 마늘 한 스푼 준비했습니다. 저는 여러분 하기 쉽게 스푼으로 계량을 할게요. 그리고 여기에 후추하고 생강가루를 조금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소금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맛술도 준비했습니다.
이거는요, 올리고당하고 꿀하고 섞은 거를 두 스푼 준비했습니다. 네, 준비한 재료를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이건 아주 참 집에서 하기에 간단한 요리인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이 집에 있는 엄마들, 아이들과 함께 같이 만들어 보시면 행복한 시간들을 가질 것입니다. 네, 재료를 이렇게 잘 재웠다가 이것도 바로 구우면 좋겠지만 맛있는 음식을 먹으려면 우리가 좀 기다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한 십 분 정도 재워두었다가 이것을 에어프라이에다 구우면 좋아요. 그래서 에어프라이를 맨 처음에 한 오 분 정도 예열을 해 주십시오. 백팔십 도에 오 분 정도 예열을 하면은 어, 그리고 난 뒤에 고기를, 닭다리를 눕게 되면은 참 맛있게 구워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백팔십 도에 십오 분 정도 구우세요. 한꺼번에 삼십 분을 맞춰 놓으면 우리가 중간에 까먹어요. 그래서 십오 분 굽고 그 다음에 한번 앞뒤를 바꿔주셔야 됩니다. 앞뒤를 바꿔주실 때는 이 양념이 조금 남아 있어요. 양념을 숟가락으로 잘 발라서 다시 한번 구우면 아주 맛있는 닭다리 구이가 됩니다. 어때요, 여러분? 만들기 참 쉽죠? 근데 이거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후라이팬을 이용하셔도 맛나게 구울 수 있습니다. 후라이팬을 구우실 때는 요게 조금 기름을 좀 넣고 맛있게 앞뒤로 뒤집어 가면서 구우시면 됩니다. 어때요, 여러분? 닭다리 구이 참 쉽죠? 네, 우리 성탄절에 가족들이 모였을 때, 이번 성탄절은 특히 또 함께 할 수 있는 시간들이 없는데 우리 가족들이 모여졌, 모였을 때 맛있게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닭다리 구이가 이렇게 구워졌습니다. 짜잔! 어떠세요? 가정에서 우리 친구, 아이들과 같이 리본도 묶어가면서 또 샐러드도 준비하고 같이 행복한 시간들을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성탄절에 우리 성도님 가정에 주님의 많은 축복과 사랑이 넘쳐나길 기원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